원래는 계곡지지만 지금 물이 빠져서 거의 뭐 중계곡형처럼 형태가 보입니다. 거기에 아랫게 소나기가 한 줄기 내려서 이제 약간의 샘물이 들어오는 유입구에 최상류 쪽에 반수중전을 하고 있습니다. 어저께 먼저 와서 낚시를 하루 해보니까 마리수는 일단은 뭐 28에서 한 31 전후로 굉장한 마리수를 보였습니다. 제가 끌어올리다 놓친 것도 있고 뭐 좀 가지고 놀다가 <laughs> 걸려서 놓친 것도 있고 뭐 그랬는데, 과연 오늘 또 저에게 그런 시그널을 보내줄지 한번 내일 아침까지 밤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어제 제가 낚시를 하루 해보니까 시그널이 굉장히 지저분했습니다. 정직하게 이렇게 쭉 올리는 게 없고 한두 마디 올렸다가 확 끌고 가버리고 이런 좀 성질 급한 붕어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과연 어제는 구름이 많고 막 비도 오락가락하고 이랬고, 오늘은 정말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놓인 듯한 날씨입니다. 입질 형태가 어떻게 바뀔지 시청자 여러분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갑시다. 육초가 물에 다 잠겼다. 그 잠시 내린 소나기 한 줄기에 이래 육초가 물에 다 잠겼어. 이야, 간당간당합니다. 장어가. 조금만 더 들어가면 완전 수중전인데 지금은 반수중전 간당간당해요. 물론 입질 오, 힘쓴다. 오, 씨알 좋은데. 이야, 씨알 좋습니다. 와, 엄마야. 이야, 이거 29, 30은 되겠는데. 이야, 고기 힘 좋다, 힘 좋아. 이야, 던지자마자. 자, 또 되겠지. 이 정도야. 월척 되겠다. 이야, 월척 되겠죠? 예, 턱걸이 되겠습니다. 이야, 던지자마자 물었어. 던지자마자. <laughs> 왔어. 이야, 힘쓰는 거 봐. 우와. 이야, 이렇게 또 힘있게 들어가네. 일로 오시오. 이야, 난리다 난리. 29. 40. 왔어. 우와. 힘쓴다 힘써. 으이씨. 손맛 볼라다가 놓칠 뻔했네. 지그시 손맛 보다가 <laughs> 놓칠 뻔했습니다. 놓칠 뻔했어.
공수지까지 나왔다 하면 또 저 갔다 갔다. 앞에 앞에.
뭐야 이거. 찌를 끝까지 들어올려. 떡밥인데 방금 찌를 끝까지 들어올려 버리네. 근데 토종입니다. 예, 희나리도 아니고 떡붕어도 아니고 찌를 끝까지 들어올렸어. 작은 것들이 입질이 좋네. <laughs> 큰 것보다.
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난주 기온이 최고 47도까지 올라갔던 포르투갈에서는 600명 넘게 일주일 넘게 이어지면서
와, 입질 입질. 올라온다 올라온다. 왔어. 오, 그렇지 그렇지. 이야, 힘쓴다.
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뜰채 뜹시다. 어제 들다가 바늘이 약해 가지고 목줄이 약해서 많이 놓쳤는데 오늘 안전하게 뜰채로 뜹시다. 자, 첫수, 제대로 된 첫수 나왔습니다. 이야, 월척 되겠는데요. 첫수가. 케미불이 밝아지니까 나오네요. 자, 지금 초저녁이 되었는데 정면에 조금 깊은 데에서 입질 왔습니다. 한 1.2m권에서 찌를 한번 착 끌고 내려갔다가 다시 쫙 들어 올리는 입질에 한 수 나왔습니다. 어제보다 입질은 확실히 좋네요, 오늘이. 자, 요거 담아놨다가 내일 아침에 방생하겠습니다. 어제보다는 입질이 조금 늦습니다. 뭐 매번 틀리겠지만은 일단 상황이 나쁘진 않네요. 씨알들이 괜찮고, 그리고 이제 시작이니까 아직 밤이 많이 남았습니다. 자, 저런 거 한 10마리만 <laughs> 낚았으면 좋을 것 같은데.
갖다 줄 사람 없지?
네?
갖다 줄 사람 없지?
없어. 아까 대타님 일로 올 줄 알았으면 오는 길에 좀 두고 오라 하면 되는데. 중간에 중간에 중간에.
그러니까 내가 아까
우와, 우와, 이 뭐고? 이야, 소리 지기네. 와. 이야, 이 붕어가 이 정도 물소리 소리를 내? 이야, 사이즈 아까하고 비슷한데. 이야, 사이즈는 아까하고 비슷한데 소리는 진짜 35cm 소리입니다. 와. 아까보다 사이즈가 작다. 와. 자, 한 요것도 턱걸이 정도 되겠습니다. 예. 이야, 줄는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, 진짜. 와. 35 넘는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와. 이 데카이 잡은 사자보다 손맛이 더 좋아. 와. 찌를 야, 살짝 들더니만 확 빨고 내려가 버리네요. 어제보다 전체적인 입질 활성도는 덜한데 따문따문 입질이 오네요. 자, 잘생긴 붕어 내일 아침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, 그래도 씨알 괜찮네. 자, 방생합시다. 몇 마리 낚았노? 어우우우, 물 튄다. 전부 다 사이즈 고만고만하고 큰 것들이 턱걸이 정도 되고 나머지는 다 28, 27, 그 다음 8치 이런 사이즈들입니다. 자, 돌려보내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